이월 십칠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으로 헛됨의 미학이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최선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어쩔 수 없는 최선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한 가지 의문이 있었어요. 궁극적으로 인간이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점이 어디냐? 이 근원적인 의문, 그 목표를 이루고 나면 더는 추구할 것이 없는 완전한 만족 속에 영원한 휴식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이었죠. 많은 설교에서 답을 얻어보려고 전도서의 인생의 종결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고 그래서 그걸 들어보았지만은 헷갈릴 때가 많아서 진리라고 의구성 없이 수용할 만큼의 그런 깨달음이 없었어요. 전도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나는 사람이 자기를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려올 자가 누구냐라고 솔로몬은 말씀했습니다. 사람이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즐기며 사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는 걸 보고 아, 그렇겠구나 하고 깨닫게 됐지만은 그렇게 산 사람의 인생이 과연 그 결말이 옳은 것이구나 하는 증거를 볼 수 있는 그 사람의 인생의 정점에 거기로 우리를 데려다 줄 수 없더라는 말입니다. 그 삶이 불분명하다는 거예요. 결론이 불분명하다. 결국 확신할 수 없다는 그 모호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생각해 본 것이 있어요. 좀 더 가서 이 세상을 졸업하고 주님 앞에 이르렀을 때에 주님께 인생 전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주님, 인생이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어디까지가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인생의 종결점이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려고 합니다. 제겐 항상 그 의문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생각이 이를 때면 의문을 가졌었고 기도를 해왔어요. 근데 작년에 그 질문에 주님께서 복잡하지 않게 그야말로 아주 쿨하게 대답을 해 주셨어요. 인생이 살면서 경험하는 모든 결론으로 다다르게 되는 것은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에 감사하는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아무 이견 없이 아멘하고 다른 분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전해주고 저도 감사로 받아들이고 만족히 여겼습니다. 그렇게 또 의식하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예전에 그 목마름이 또 일어나더란 말입니다.
이전에 일생에, 일상에 가졌던 것보다 훨씬 능가하는 그런 감사를 깨닫고 의식의 언저리에 항상 묻어있는 것 같은 그런 우울감에서마저도 벗어날 수가 있었는데 궁극의 의문에 대한 갈증이 또 올라오더란 말입니다. 가슴이 또 답답해졌어요. 나는 믿음이 없어서일까 하는 의구심도 들었어요. 그때 만나게 된 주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육 절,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지만 죄인에게 녹을 주시고 그의 뭐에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게, 기뻐하는 자에게 그에 주게 하시지만은 그것도 다 헛돼서 바람을 잡으는 것이다. 모든 좋은 것들, 이런 모양 저런 모양 다 좋은 것도 있지만 그 모든 좋은 체험도 다 헛된 것이더라는 말입니다. 인생이 깨닫고 이룰 수 있는 완전한 정점은 이 세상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의구심이 있어 간단히 해소됐어요. 이것이 인생이다라고 하는 그 인생에 있어서 완전함에 이를 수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모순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인생이 헛되기 때문에 완전한 거다. 하나님의 완전이다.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이룰 수 있다면 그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러니 인생의 최고 정점에 도달해도 그건 헛됨의 일부일 뿐이단 말이죠. 인생이 아무리 기쁘고 먹고 마시는 기가 막힌 즐거움에 이르게 돼서 정상적으로는 느끼고 맛볼 수 없는 인간의 어떤 감정이나 이상의 극점에 이르기 위해서 지독한 마약을 먹어서 사지와 오장육부를 칼로 하나하나 난제해가면서도 생명과 죽음의 경계선에 이르러 죽음으로 넘어갈 때쯤까지도 극락을 느끼는 그런 인간의 상황이 지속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인생에 다다를 수 있는 최고의 정점이라고 할 수가 없고 별 수 없이 헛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인생의 불완전성이 증명돼야 그것이 인생이며, 인생은 아무리 즐겁고 기쁘고 만족하다 해도 이 세상은 결코 천국이 될 수 없다는 논리입니다. 전도서 일 장 십사 절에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는데 보라, 모두가 다 헛되어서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인생의 결론은 불완전한 헛됨에 있습니다. 그로 인해 도달하고자 하는 열망하게 되는 것이 바로 천국인 겁니다. 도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불완전성의 이미지가 바로 헛됨입니다. 인생의 종망이 헛됨이기 때문에 헛됨을 완전한 것으로 하기 위해서 천국에 이르러야 한다는 그 귀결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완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전체를 규합한다면 헛됨이라고 하는 귀결점에 이르게 되고 그 귀결이 다음 장이 바로 펼치면 천국이 되는 겁니다. 헛됨이라고 하는 결론을 얻은 사람에게 천국이라고 하는 모든 것의 전부인 그 완전체를 상급으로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없어요. 인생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모든 공급하심은 헛될 수밖에 없는 그 인생에 헛된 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복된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다 이렇게 되는 것은 헛됨이지만은 그 헛됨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가장 값지고 귀한 최선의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인생이 얼마나 불쌍한 존재였길래 말이죠. 인류 최고의 지혜자라고 했던 솔로몬이 깨달은 게 바로 그것입니다. 전도서 이 장 십일 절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서 바람을 잡으려는 것입니다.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헛된 것이다. 그 무수한 헛됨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천국에 대해서 갈망을 가지고 그 천국은 영원히 빛을 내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헛된 것이라 해서 하나님께 주신 최선의 것임을 깨닫고 감사와 기쁨과 만족으로 누리고 살되 그에 대한 완전한 만족은 이 세상에는 없는 것이니까 완전한 만족, 완전한 진리의 천국을 향해서 이 헛된 인생도 이렇게 찬란하고 하물며 천국이라면 얼마나 더 만족할 것인가라는 그런 간절한 의식을 가지고 천국을 마음에 품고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깨닫는 이들이 있다면 아하, 이리도 헛된 것이구나. 이러니 내 기어이 이 길을 가서 천국에 이르리라는 그런 굳은 마음을 품고 이 생을 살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말이죠. 아멘입니다.